안녕하세요 홀더분들, 강프로입니다. 오늘은 제로지코인이 업비트에 신규 상장한 이후 흐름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앞으로 전개될 흐름과 대응 전략까지 미리 확인하실 수 있는 거니까 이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로지코인은 해외 거래소에서도 이미 거래가 이뤄지고 있었는데 이번 업비트 상장을 계기로 국내 투자자들의 관심이 한꺼번에 몰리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은 팔천이백 원 부근에서 형성되어 있고 이십사 시간 거래량은 이억만, 거래대금은 일조 구천칠백억대로 활발한 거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점은 어제 상장 직후 단 하루 만에 사백팔십 퍼센트 이상 폭등하는 초강력 랠리가 나왔다는 건데요. 이건 신규 상장 코인에서만 볼 수 있는 전형적인 초기 세력 개입 패턴이자 앞으로 변동성이 극도로 커질 수 있다는 신호라고 보셔야 합니다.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 상장 직후 시초가는 사천오백 원대에서 시작을 했고 한때 이만 칠천 원대까지 치솟은 뒤 현재는 팔천 원대 초반에서 지지선을 테스트하는 구간입니다. 거래량을 보시면 전형적인 세력 물량 확보 눌림 패턴으로 상장 직후 폭발적으로 터졌었고 이후 매수세가 나오면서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를 보시면 팔천 원 부근에 두터운 지지층이 쌓여 있는데요. 위쪽으로는 팔천오백 원에서 구천 원 저항만 뚫어주게 된다면 구천구백 원 이상까지도 빠르게 열릴 수 있습니다. 즉 지금은 팔천 원 지지 여부가 핵심 포인트라는 거죠. 지지가 확인되고 거래량이 다시 붙는다면 일 차 목표는 팔천오백 원 돌파, 추가로 거래까지 살아난다면 만 오천 원대까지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신규 상장 코인은 변동성이 너무 큰데 도대체 뭘 기준으로 대응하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정답은 단순한 차트만이 아닙니다. 해외 거래소 시세 흐름, 유통 물량, 세력의 움직임, lockup 해제 일정, 그리고 시장 심리를 같이 보셔야 합니다. 특히 제로지는 해외에서 이미 일정 거래 기반을 확보했고 현재는 업비트라는 큰 유동성이 더해진 상태라 국내 가격결의 김치 프리미엄 여부까지도 반드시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제로지코인은 레이어 제로 기반의 차세대 확장성 프로젝트로 기술적 비전과 토큰 수급 구조 모두 주목할 만합니다. 업비트 상장은 단기적으로 큰 기회이자 동시에 변동성 리스크가 큰 구간입니다. 따라서 팔천 원 지지에서 팔천오백 원을 돌파하고 구천구백 원 목표 시나리오대로 가는지 보셔야 하고요. 반대로 칠천구백 원까지 이탈 시에는 단기 손절 후 재진입 전략이 필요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신규 상장 코인은 몇 분 몇 시간 단위로 흐름이 갈리기 때문에 반드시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합니다. 혹시 이 영상만으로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나온 제 번호 공일공 팔육구 일공사구로 제로지라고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실시간 타점, 매도 구간까지 문자로 전부 공유드리겠습니다. 모든 정보는 무료로 제공되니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또 혼자 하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급등 코인 정보나 시황, 관점을 빠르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 급등 시그널이 포착될 때마다 직접 문자로 타점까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전에 전체 발송했던 문자 내용을 한번 보여드려보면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메이저 코인 중에 리플로도 수익을 챙겨가신 사례가 있는데요. 칠월 칠일 오전에 소통방에 계신 사백삼십구 분께 전부 발송해드렸었고요. 보내드린 내용을 한번 보시면 리플코인 매수 추천가 삼천백십 원 미만, 매도 목표가 사천팔백 원 이상에서 자율 매도하셔라 말씀드렸는데요. 자, 이때 차트와 한번 비교해보시면 여기 칠월 칠일에 삼천백십 원 미만 타점 그대로 따라오신 분들은 단기간 안에 사천팔백 원에 도달하게 되면서 오십삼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 그리고 메이저 코인뿐만 아니라 소액으로 용돈벌이 하실 만한 알트코인 타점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크로노스 코인의 경우 팔월 이십일 오전에 사백사십칠 분께 전체 발송해드렸었고요. 보내드린 내용을 보시면 이백 원 미만에서 매수 추천드렸고 매도 목표가 사백사십 원 이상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것도 차트랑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여기 팔월 이십일에 이백 원 타점 그대로 따라오신 분들은 단기간 내에 사백사십 원에 도달하게 되면서 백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 두 배, 세 배, 네 배씩 터진 건 아니지만 이게 바로 진짜 실전이고 진짜 수익입니다. 저는 이런 돈이 되는 정보를 재능 기부라는 마음으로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코인은 바닥에서 사서 머리 꼭대기에서 파는 게 아니라 우리는 안전한 그린존 내에서 방금 보신 것처럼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누적으로 수익을 쌓아가야 합니다. 트레이더는 긴 말 필요 없이 무조건 수익으로 증명해야 된다는 거 잘 아실 거고요. 제가 중학생도 따라할 수 있는 수준으로 매번 증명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공개하지 못한 내용까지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에 참여하고 싶거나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여기 있는 제 연락처 공일공 팔육구 일공사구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소통방에 초대해드릴 거고, 간략하게 타점만 원하시는 분들은 제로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재능기부로 무료로 타점을 보내드립니다. 그냥 편하게 소통방 입장하신 다음 제가 드리는 정보 보시면서 맞는지 확인하고 그때 따라 하셔도 되는 거니까 편하게 연락주시면 되시는 거고요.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 큰 수익을 가져가겠다고 실행하실 수 있는 분들만 먼저 연락주시면 됩니다. 같이 매매하셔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더 많은 분들이 함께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꼭 대박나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